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 유산을 방지할 수 있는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 반복 유산에 대해서 나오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이 반복 유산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산, 다른 점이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유산은 임신이 종료되는 것을 유산이라고 하는데 이 유산이 반복될수록 그 다음 임신 시에 유산율이 증가합니다. 반복유산은 습관성 유산이라고도 부르고 보통 3번 정도 유산한 분들을 반복유산자라고 보고 그들에 대한 치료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최근 유럽 생식의학회에선 2번 정도만 유산되어도 반복유산자로 보고 집중적인 치료를 해야 한다라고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유산이 반복될수록 그 다음 임신율에서 유산하는 확률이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 유산을 방지할 수 있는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한방치료와 TLC요법만으로도 임신율이 증가한다라고 알려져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오래 살기 위한 일상생활법은 적절한 운동, 질적인 수면, 건강한 식습관이 기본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오래 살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임신율을 증가하는 데도 이 또한 적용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야채와 생선을 자주 먹는 지중해 식습관, 적어도 12시 이전에 자는 적절한 수면, 2에 한 번 정도 빨리 걷기 40분 정도의 운동은 건강을 유지하고 유산율을 떨어뜨리는 기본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령 임신자에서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유산율이 떨어졌다는 연구도 있으니까 나의 최적의 건강 상태는 유산율을 저하시키고 임신율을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행복한 부부관계와 스트레스 관리도 기본이 되겠습니다. 아까 잠시 언급한 TLC요법은 어찌 보면 마음의 안정이니까요. 불안한 마음을 떨치고 안정되고 행복한 마음은 유산율 저하뿐만이 아니라 임신율을 증가시킵니다.
아, 그렇군요. 참, 원장님 또 궁금한 점이 있었는데요.
네.
이 유산에 대한 전조 증상이 혹시 있을까요?
유산의 전조 증상이라고 하면 하복통과 하혈을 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복통과 하혈 없이 자연스럽게 유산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하복통과 하혈이 있을 경우에는 절박유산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50%까지 유산이 나타나는 전조 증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방치료로 절박유산을 치료했을 때 출혈이 멈추고 혈종이 소실될 때까지의 시간이 양약 투여군보다도 훨씬 더 짧아졌다는 연구가 있으니까요. 절박유산이 보이거나 유산이 보이려고 하는 전조 증상이 보인다면 한방치료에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원장님하고 유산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나눠보게 되었는데요. 어떤 것보다도 전인적인 엄마 아빠의 건강이 유산율을 낮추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우리 유산을 반복적으로 겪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혹시 이분들에게 해주실 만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원장님?
유산이 반복될수록 본인에게 원인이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의기소침해지고 불안해지기 쉽잖아요. 하지만 임신 준비 기간이라고 하는 3개월 정도의 임신 준비 기간을 철저히 하면 더 소중하고 더 건강한 아이가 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3개월 동안 몸 관리를 철저히 그리고 마음도 안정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유산을 예방하는 최고의 꿀팁은 엄마와 아빠의 건강이다.
그렇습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원장님께서.
네.
지금 영상을 보시고 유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소중한 한의원 홈페이지에 문의해 주시면 저희 김미선 원장님께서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소중한 한의원 채널에는 훨씬 더 유익한 영상도 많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